나는 공원을 산책하는 것이 취미다. 벌레 소리, 푸른 하늘, 주위에서 들려오는 아이들의 순진한 목소리. 마치 마음이 평화로워지는 것 같다. 벤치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항상 보이던 혼자 놀기 좋아하는 5살 정도 된 듯한 여자아이가 보인다. 나는 귀엽다고 생각하며 바라봤었다. 어느 날 저녁이 되었는데도 그 아이가 돌아가지 않아서 걱정이 되었다. 2달 전부터 이 근처에는 엽기적인 사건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이었다. 난 말을 걸어보기로 했다. 아, 저기, 빨리 돌아가는 게 어떻니? 요즘 무서운 일들이 많이 생겨서 말이야. 잠시 그렇게 말을 걸었더니 아이는 미소를 지은 뒤 사라졌다. 그 후 나는 아이와 많이 친해졌고 자주 벤치에서 잡담을 즐기게 됐다. 저기, 내일도 같이 놀아줄래? 라고 아이가 물었다. 어? 내일은... 사실 내일 약속이 하나 있어서 확신할 수는 없었지만 아이 마음에 상처를 주기 싫어서 일단 나는 그래. 내일은 좀 더 재밌게 놀아줘야 한다. 약속 어기면 싫어. 손가락 걸고 약속해줘. 거짓말하면 바늘 100개 삼키기다. 손가락 걸었다. 다음날 난 약속을 지키지 못했고 그 다음날 아이를 만나기 위해서 공원으로 찾아갔다. 멀리서 아이가 보였고 아이와 즐겁게 놀아주었다. 미안한 마음에 늦은 시간까지 놀아주었다. 어느덧 헤어질 시간이 되자 아이가 말했다. 잠깐만, 줄 게 있어. 자, 이거 다 먹어. 아이가 준 건 인절미 20개였다.